삼천오백 년 전 것으로 추정되는 파피루스에는 유방의 종괴를 고온의 열로 치료했다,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그런가 하면 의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히포크라테스의 금언에 보면 이런 문장이 나옵니다. 약으로 고칠 수 없는 환자는 수술로 고치고 수술로 고칠 수 없는 환자는 열로 고치며 열로 고칠 수 없는 환자는 불치의 병자다.
중요한 시술을 앞두고 분주한 수술실에 긴장감이 흐른다. 환자는 칠십육 세의 함영태 할아버지.
때문에 여기 왜 scar가 있어서요. 여기를 오늘 치료할 종양은 간, 간의 위쪽에 이렇게 두 개의 종양이 있는데 크기가 하나는 육 점 칠 센티미터, 나머지 하나는 오 점 삼 센티미터 정도.
할아버지는 작년에 식도암 수술을 받은 후 올해 다시 간에서 종양이 발견됐다. 육 점 칠 센티미터, 오 점 삼 센티미터의 종양들을 제거해야 한다. 본격적인 준비가 시작된다. 그런데 여느 수술실과는 다른 풍경. 초음파를 통해 암을 제거하는 하이프나이프 시술이기 때문이다. 의료진들은 모니터를 통해 시술을 진행한다.
이게
하이프나이프 시술은 피부를 절개하지 않고 종양 부위에 초음파를 쏴서 고온으로 암세포를 괴사시킨다.
지금까지의 암 치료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이 방사선을 이용한 치료가 대부분이었고요. 하이프 같은 경우는 초음파를 이용해서 초점을 맞춤으로써 이 열을 발생시키게 되고, 열에 의해서 종양을 어, 이제 태워 없애든지 아니면은 고온에 의하여 세포 변형을 일으켜서 어, 종양을 죽이는 그런 치료법이 되겠습니다.
치료할 때 온도는 보통 단백질은 오십육 도씨 이상만 되면 그게 변형, 변성이 되는 걸로 돼 있는데요. 보통 하이프에서는 한 육십오 도에서 팔십 도 사이로 온도를 올리게 돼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몸이 으실으실하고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 대부분 따뜻한 찜질방이나 뜨끈한 국물 요리 등 따뜻한 것들 생각나실 텐데요. 옛날 어른들도 감기에 걸리거나 몸이 좋지 않을 때 따끈한 아랫목에서 푹 지지면 낫는다고 하셨죠? 이처럼 옛날부터 몸이 좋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따뜻한 것을 찾게 되는데요. 우리 몸은 왜 따뜻한 것을 좋아할까요?
우리들의 정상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인 이유는요, 바로 우리 몸이 움직이고 활동하는데 가장 적절한 온도이기 때문입니다. 신체 내부에서 일을 하는 과정에서 온몸 구석구석에 효소가 작용하게 되는데요. 이 효소가 작용하기 위해서 가장 알맞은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러한 체온이 일 도 내려가게 되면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나 떨어지게 됩니다. 반면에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면역력이 다섯 배나 상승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상승은 바이러스 등 외부 질병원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낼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이 일 도가 엄청난 차이를 주고 있다는 것을 이제 아실 수가 있게 되실 겁니다. 그만큼 체온과 건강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왜 몸을 지지면 시원한 느낌이 들고 힘이 나는지 이제 조금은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몸에 열을 가해서 체온을 올려주는 행위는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면역력 외에 온열요법의 또 다른 효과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또 온열요법의 예도 궁금합니다.
온열요법은 이렇게 다양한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첫째, 조직의 능력을 증가시킵니다. 또 둘째, 관절을 덜 굳게 하고요. 셋째, 통증을 가라앉혀주고 근육의 긴장을 어느 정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넷째, 혈액의 흐름을 증가시켜 줄 수도 있는데요. 이러한 다양한 것들이 일반적으로 알려진 온열요법의 효과들입니다. 이러한 온열 효과의 예로 혹은 온열요법의 예로 옛날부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전통적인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예, 바로 뜸이 있죠. 뜸 역시 체온을 올려주는 치료 방법으로 온열요법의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요즘에는 원적외선이라든지 옥 등을 이용한 다양한 방법으로 많은 분들이 건강을 챙기고 계십니다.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중요한 것, 바로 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건데요. 특히 평소 수족냉증이나 몸이 차가우신 분들은 더욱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체온이 일 도 높아지면 면역력이 다섯 배나 상승하여 건강을 지킬 수 있으니까요. 온열
엘이디 광선이 대상포진을 비롯해 여드름, 아토피 등 각종 피부질환 치료에 쓰이고 있습니다. 빛의 색깔에 따라 효과도 다르다는데요. 정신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화상을 입은 부위에 빛을 쬐었더니 피부가 재생됩니다. 영화 속 장면이지만 실제로 빛은 상처 회복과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국내 한 대학병원이 엘이디 빛으로 피부 질환 환자를 치료하는 모습입니다. 심한 통증과 염증을 동반하는 대상포진 환자 스물여덟 명에게 약물 치료와 함께 엘이디 빛을 쬐게 했습니다. 삼 주 뒤 빛 치료를 받은 환자의 상처 부위가 그렇지 않은 환자보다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염증의 회복 속도가 이십 퍼센트가량 빨라졌고 통증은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었습니다. 아토피와 여드름에도 일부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진물이나 이런 것도 쉽게 약보다는 빨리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동물 실험 결과 엘이디 빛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세포의 에너지원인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켜 피부 재생을 도왔다고 연구진은 말합니다.
혈류 흐름을 정상화시켜서 통증 자체를 완화시켜주는 기전도 있고 염증 자체의 생성을 억제시켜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색깔별로 빛의 효능도 달랐습니다. 붉은 빛은 세포 재생 그리고 통증과 염증 억제, 파란 빛은 살균 효과가 커 여드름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십팔 퍼센트, 즉 백 명 중에 팔십팔 명이 치료됐다는 결론이 난 겁니다. 참 놀랍죠? 결과적으로 보면요. 어, 팔 주에는 최고 구십육 퍼센트 치료 효과가 입증이 됐고요. 또 팔 주에는 약보다도 더 치료가 잘 됐다는 것을 저희가 입증을 받게 된 겁니다. 어디서부터? 팔 주 후 무수술, 무투약, 퇴행성 관절염, 통증 치료. 이게 바로 라파성이 플러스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꼭.
솔루션 한 개를 넣습니다. 내장되어 있는 스파츌라의 둥근 부분을 이용해 잘 혼합해 줍니다.